태백 하이원 엔터테인먼트의 적자가 해마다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 게임 시장에서 인기를 끌 수 있는 이른바 킬러 소프트웨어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용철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랜드가 출자해 2009년 설립된 하이원 엔터테인먼트의 적자가 해마다 커지고 있습니다. 하이원 엔터테인먼트의 지난해 매출액은 32억 원으로 전년 대비 60%가량 늘었지만 단기 순손실은 97억 원에 달합니다. 적자는 지난 2009년 8억 원을 시작으로 2010년 57억 원, 2011년 91억 원으로 해마다 급증하고 있습니다. 게임과 콘텐츠 센터는 적자 폭이 증가하고 애니메이션은 조금씩 나아지고 있지만 미미한 수준입니다. 관계자들은 게임 산업의 전문성이 부족하고 양질의 게임 콘텐츠를 확보하지 못한 것을 큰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게임이 론칭이 됐을 때 과연 시장성이 있는지 수익성이 있는지 이런 쪽에서 상당히 부정적으로 판단을 했던 것이죠. 근데 그것이 부정적이고 문제점이 있다는 사실을 경영진들이 캐치를 하지 못한 거죠.
하이원 엔터테인먼트는 앞으로 게임은 온라인 대신에 모바일에 집중하고 애니메이션은 외국 회사와의 합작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 모바일 게임 쪽으로 퍼블리싱 사업을 좀 선회를 해서 매출의 안정성과 저희가 가지고 있는 IP의 다양성 이런 것들을 확보해서 크게 어찌 보면은 리스크를 많이 감소시키는 그런 쪽으로 지금 사업 방향을 잡았습니다.
폐광 지역을 살리기 위해 강원랜드가 세운 하이원 엔터테인먼트가 돈만 먹는 애물단지로 전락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 섞인 목소리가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용철입니다.